상희꽃사랑꾼입니다. 요즘 한참 피고 있는 리갈 제라늄들입니다. 이름을 잘 모르는데요. 다 리갈 제라로 그냥 통일시켜서 얘기하는데, 이 아이는 이름이 프로렐라 마젠타라고 합니다. 요즘 아주 한참 피워주고 있어요. 지난 겨울 베란다에서 월동을 하고 이렇게 꽃을 풍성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몰라요. 근데 뭐 같은 종류니까. 그리고 꽃이 이 아이보다는 약간 작습니다. 선홍색에 블랙 줄이 이렇게 꽃잎 속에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아이는 꽃송이가 얼마 안 되죠. 이 아이보다는 작아요. 이렇게. 향기도 좋으네요. 밴쿠버 제라늄도 같이 옆에서 색감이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. 여기 이 아이도 엔젤 아이스 종류죠. 얘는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어요. 이쪽에 꽃대도 많이 물고 있답니다.
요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요 아이도 엔젤 아이스 종류예요. 예쁘죠? 지금 한참 크고 있는 아이랍니다. 제라늄입니다. 씨를 이렇게 달고 있어요. 그래서 씨를 달고 있어서 이 아이들을 지금 떼지를 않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이 아이도 유럽 제라늄인데요. 작년에 들여서 꽃을 한 번도 못 보고 올해 처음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유일하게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. 이제 꽃대가 나오려나 봐요. 저기 밑에도 이쪽에도 꽃이 이렇게 꽃대가 생겼습니다. 여기도 작년에 산 아이인데 이제 처음 꽃을 보여줍니다. 얘가 뭐냐면요, 이름이 화이트 링스, 화이트 링스고요. 요쪽에 요 아이가 해피소웃이래네요. 그리고 요쪽에 아이들은 아직 꽃을 못 보고 있습니다. 요 아이하고요. 꽃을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직. 당근에서 구입한 그레인저스 앤틱 로즈래요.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렇게 크지 않아도 지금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 사올 때 요 아이를 하나 덤으로 주셨어요. 요 아이는 쉬바라고 합니다. 쉬바. 이렇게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
요 아이는 쉬바랍니다. 요 아이는 모르겠어요, 이름을. 요거는 제가 삽목 순을 얻어다가 삽목을 해서 키운 아이랍니다. 요 아이하고 지금 제가 여기 씨가 맺혀 있는 요 아이 같은 종이죠. 제가 얻어다 얘 아이 삽목해 가지고 이렇게 꽃을 봅니다. 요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? 이름이 윈 앨리슨입니다. 윈 앨리슨. 윈 앨리슨. 윈 앨리슨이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. 두 송이가 올라왔어요. 꽃이. 윈 앨리슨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제가 삽목을 해서 키운 아이인데요. 이렇게 빨갛게 아주 선홍색입니다. 선홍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제가 부비부비 했더니 또 다른 종류와 씨가 이제 맺히네요. 요 아이는 주황색입니다. 주황색인데 얘도 삽목해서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. 삽목순을 얻어와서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, 요 아이가 물을 못 먹었나 보네요. 좀 시들합니다. 물을 좀 흠뻑 줘야겠어요. 그리고 유일하게 제가 키우고 있던 요 아이, 아주 꽃볼이 제 주먹만 합니다. 이렇게 커요. 핫핑크예요. 이렇게 키가 커서 이렇게 꼬부라졌습니다. 오늘은 제라늄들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